옛날 어느 마을에 한 부부가 살고 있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부인의 별명이 젖소 부인이었다. 하루는 그 동네에 새로 이사를 온 총각이 그 소문을 듣고 부인을 유심히 보았으나 가슴이 보통의 여자와 그리 차이가 나지 않고 젖소만큼 풍만하지가 않았다. 그래서 동네 총각들에게 물어보니 대답은 않고 직접 밤에 확인을 해보라고 하는 것이었다. 그래서 그는 몰래 숨어서 그들 부부의 방을 엿보기로 하였다. 그날도 부부는 한참 사랑을 나누고 있는데 해도 해도 끝이 없이 부인이 요구를 하는 것이었다. 남편은 이미 나이가 있어서 도저히 더 이상 부인의 요구를 들어줄 수 없게 되자 부인에게 말한다.
젖소 부인, 오늘도 내가 졌소.